안녕하세요. 공예를 쉽게 알려주는 채널 필아트 디아이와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관심 어린 댓글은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이렇게 천사 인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맨 처음에 이렇게 날개를 달아서 천사 인형을 만들어 보았는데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날개 없이 그냥 이렇게 푼사로 만들어서 예쁜 드레스를 입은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어, 지금 이렇게 제가 저번에 여자 남자아이 만들었던 푼사로 만들어 보았거든요. 라탄 환심을 이용해서 원형 링을 만들어준 다음에 마크라메 끈을 여기에다 달아주고 이 여자아이들을 요렇게 그네 타듯이 이렇게 앉혀주면 정말 예쁜 벽걸이 장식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우리가 만들었던 라탄 별 같은 것도 같이 장식을 해주면 더 예뻐지겠죠? 요런 식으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명까지 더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예쁜 마크라메 여자 천사 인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요. 그래서 요 아이를 지금 만들려면 준비물은 우선 이십 밀리미터 우드 구슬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푼사 겨자색으로 저는 이십 센티미터를 잘라갖고 네 줄을 준비를 했어요. 이거는 구십 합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털실인데 여자아이 머리카락이 될 털실을 이십오 센티미터로 잘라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센티미터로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닥을 준비를 했는데, 어, 이게 지금 실이 약간 지-, 되게 독특한 실이어서 저는 다섯, 다섯 가닥을 준비를 했어요. 근데 만약에 얇은 실 같은 걸로 할 때는 적당하게 머리 숱이 어느 정도 될 수 있을 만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꼰사로 마크라메 실을 오십 센티미터 한 줄, 그리고 이십 센티미터 한 줄, 그리고 여기 허리 장식으로 달아줄 금색 실을 하나 이십오 센티미터로 잘라서 준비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기 이렇게 머리 장식으로 진주 두 개 정도 이렇게 있으면 더 예쁘게 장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요렇게 준비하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처음에 준비해 주실 거는 꼰사 오십 센티미터짜리를 준비를 해주세요. 머리카락 아까 잘라놨던 머리카락, 머리카락을 준비해 주신 다음에 얘를 반을 접어서 중간에 이 꼰사로 묶어주시는 거예요. 머리 가운데 길이가 되도록 이렇게 가운데 오게 이렇게 반을 접어서 두 번을 묶어줍니다. 이렇게 두 번을 묶어주시고 구슬에다가 이거를 끼워줘야 돼요. 요 구슬에 지금 넣어줄 거라서 지난번처럼 얘가 그냥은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테이프로 끝부분을 감아서 이렇게 구슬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거 테이프는 뗄게요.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지금 여기 팔하고 치마가 될 거를 여기다 넣어 주실 거예요. 근데 우선 여기 치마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지금 푼사로 준비를 했잖아요. 이거를 나중에 여기를 묶어준 다음에 풀으려고 하니까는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지금 이 상태에서 푼사를 빗으로 빗어서 조금 이렇게 풀어주시면 작업하기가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빗으로 실을 빗어주세요. 이렇게 실을 다 풀어준 다음에 여기 중간에 껴주고 그리고 짧은 꼰사를 여기에다 이렇게 넣어주고 묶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두 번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을 묶어주시고 지금 여기 그럼 기다란 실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짧은 실이 있죠. 짧은 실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겨자색으로 푼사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짧, 기다란 거는 지금 다리가 될 거고 이거는 지금 팔이 될 거고 이거는 옷이 될 거라서 팔을 이렇게 양옆으로 빼주세요. 양옆으로 빼주고 다리가 될 아이는 여기 중간으로 가도록 이렇게 해준 다음에 덮어주시는 거예요. 옷이 될 아이들을 이렇게 덮어주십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는 머리카락이 있고 여기에 지금 얘네가 팔이 될 거예요. 팔이 될 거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옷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빗질을 이렇게 빗어주세요. 자, 이렇게 빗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금색 줄을 이용해서 요 정도 여기를 묶어줄 건데 여자아이 허리가 되는 데를 묶어줄 거예요. 근데 우리 마크라메 할 때 wrapping 매듭이라고 배웠을 거예요. 만약에 이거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자료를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제가 오른쪽 상단에 어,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클릭하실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놓을게요. 어, 그러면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혹시 그걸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여기 우선 여기 제가 여기를 지금 묶어줄 거예요. 금색 줄을 이렇게 U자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U자로 만들어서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돌려줄게요. 금색 실을 좀 약간 여기를 조여준다 생각하고 조금씩 조이면서 한 네다섯 바퀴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구멍으로 이 줄을 넣어주시고 이 위에 있는 실을 잡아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앞뒤 모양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지금 팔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전에 여자아이 남자아이 만든 거랑 똑같이 여기 끝부분을 한번 묶어주겠습니다.
적당하게 팔의 길이 생각해서 이렇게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같은 길이가 될 수 있게 이렇게 묶어주세요. 그리고 끝부분을 이렇게 매듭 아래쪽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치마를 다시 빗질을 해줄게요. 예쁘게. 이렇게 빗질을 해주고 지금 여기 실이 길이가 다 다르게 됐잖아요. 그래서 여기 꼰살을 잠깐 뺀 다음에 치마 길이를 잘라주도록 할게요. 같은 길이로 맞춰서 이렇게 빗질을 해주시고 치마를 잘라주세요. 다리도 손과 마찬가지로 길이 맞춰서 잘라, 어, 묶어주시면 됩니다. 같은 길이가 되도록 이렇게. 그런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매듭 아래쪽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머리는 지금 여기 이렇게 지금 머리가 이렇게 돼 있는데 약간 살짝 반을 갈라서 머리는 이렇게 글루건으로 살짝 고정을 해 주실 거예요. 여기 뒤쪽하고 옆에를 이렇게 글루건으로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되거든요. 양쪽으로 두 가닥 정도 이렇게 남기고 뒷머리 먼저 붙여줄 거예요. 여기 뒤쪽, 뒤쪽 머리를 먼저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를 이렇게 이렇게 뒤에 머리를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이제 옆머리인데, 옆머리는 요 옆에를 먼저 이렇게 살짝 고정을 하는데 잡아당겨, 너무 잡아당겨서 하시지 마시고 약간 뽕 들어간 것처럼 여기를 살짝 이렇게 올려갖고 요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위쪽에만 글루건을 살짝 조금만 이렇게 해주셔서 여기도 살짝 요렇게 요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뒤쪽으로 와서 요거를 이렇게 모아서 아까 허리에 했던 금색 줄로 묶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두 번 묶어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진주 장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진주를 달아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뒤에서 이제 머리카락만 길이 맞춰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예쁜 여자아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손을 이렇게 모아서 별 같은 거 이렇게 해주면 너무 예쁘겠죠? 요거는 지금 이거랑 똑같은 거고, 그다음에 이거는 다른 색깔로 만들어 본 거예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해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 어, 이렇게 링, 원형 링에 글루건으로 이렇게 붙여서 앉혀 놓으시면 예쁜 벽 장식용이 됩니다. 완성 사진은 제가 사진을 찍어서 뒷부분에, 어, 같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예쁜 인형을 마크라메로 만든 예쁜 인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